안녕, 반갑습니다 여러분, 바다입니다. 여기는 서울 동대문에 있는 한 호텔입니다. 어제 저녁에 다니엘 웰링턴 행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행사 끝나고 집에 가면 너무 늦고 또 오늘 미팅이 되게 여러 개 잡혀 있어서 미팅도 할 겸 해서 이제 호텔을 잡아서 하루 묵고 오늘 체크아웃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머리를 안 했는데 머리를 하면서 말을 해볼게요. 그래서 오늘 일상은 제가 서울에 오면 뭐 하는지 그런 걸 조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서울에 한번 올 때마다 조금 일정을 빡빡하게 이렇게 계획을 하고 오는 편이거든요. 절대 한 가지 일로 오진 않지. <laughs> 그래서 오늘도 되게 바쁠 예정이에요. 미리 예고합니다. <laughs> 오늘 머리 묶을 거라서 그냥 C컬로 동그랗게 넣어줄게요. 그리고 제가 어제 붙임머리 리터칭도 받았어요. 행사 가기 전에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한 2달 동안 붙임머리가 제가 <laughs> 여기 어디에 있냐면 지금 근데 잘 안 보이실 건데 여기 이게 붙임머리거든요. 붙임머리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붙임머리 할 때 숱을 많이 이제 치고 뭔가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층을 많이 내는데 그게 이제 붙임머리 떼버릴 경우에는 굉장히 숱이 부족해 보이고 엄청 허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붙임머리를 그냥 다 떼지 않고 한 반 정도 남겨둔 상태에서 이제 단발로 자른 건데 이제 그 반 정도 남겨진 아이들이 한 두세 달 돼가지고 이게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머리카락이 길잖아요. 그러면 이제 붙임머리도 점점 점점 이게 따여있는 부분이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붙임머리는 한 2달에 한 번씩 리터치를 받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2달 좀 넘어가지고 어제 겨우 리터치를 받고 이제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 <laughs> 그때 탈색모 붙임머리로 이제 붙여가지고 이 다시 보여줘야 돼. 여기 뭐라고 하지 이게? 이게 좀 딱딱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 부분이 탈색모 붙임머리는 갈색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모발이 어두운 색이다 보니까 그 갈색 부분이 계속 보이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탈색모 붙임머리니까 아무래도 염색을 해도 계속 물이 빠지고 뭔가 이제 브릿지 넣은 것처럼 그렇게 좀 얼룩덜룩 해가지고 아예 제 모발 색에 맞는 걸로 다시 붙였습니다. 이번에는 탐나도다라는 붙임머리 샵에 가서 받았는데 진짜 엄청 친절하시고 그렇게 약간 꼼꼼한 곳을 처음 봤어요. 지금 총 한 3군데 정도 다녀봤는데 그렇게 이제 시술 전에 되게 상담을 엄청 꼼꼼히 해주셔가지고 <laughs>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샵이 진짜 이쁘더라고요. 제가 어제 일상을 찍고 싶었는데 어제는 너무 정신없고 계속 몇 시간 동안 운전하고 차 막히고 그래가지고 진짜 <laughs> 행사 갔는데도 행사도 못 찍고 차에 카메라를 또 두고 내리는 바람에 아무튼 어제는 그랬답니다. <laughs> 지금 집게가 없어서 고무줄로 머리를 나눠주고 있어요. 머리 묶는 방법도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보여드리려고 오늘 일부러 고데기 전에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근데 저는 별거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C컬로 좀 넣어준 다음에 그냥 묶거든요. 제가 서울에 오면은 잠잘 곳이 없어서 당연히 없겠죠? 집이 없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자고 가야 할 때마다 이런 숙소를 구해서 이용을 하는데 항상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항상 <laughs> 침대가 두 개예요. 여기도 침대가 두 개인데 심지어 얘는 더블이고 여기 있는 아이는 싱글이에요. 그래서 <laughs> 뭔가 괜히 그 아까운 마음? 뭔가 침대 하나가 비어있는데 <laughs> 되게 아깝다. 번갈아 가면서 잘 수도 없고. 제가 그런 적도 있어요. 만약에 이틀 이상 묵으면 하루는 이 침대, 하루는 저 침대 이렇게 잔 적도 있는데 보통 이제 하루 묵고 가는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 얍. 알람이 울렸네요. 지금 나가야 하는 건 아니고 한 30분 뒤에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C컬로 다 말아줬으면 이런 중간중간에 조금 웨이브를 살짝 넣어줄게요. 머리 묶었을 때 포인트가 될 수 있게.
짠! 머리를 다 했습니다. 근데 지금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이 고데기가 다 풀리겠죠? 이거 어제 행사 갔을 때 선물로 주신 건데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얍! 짠! 오늘 옷이랑 뭔가 깔맞춤이다. 여기 보시면 어딨더라? 여기 있다. 여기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여기 제 이니셜 BD가 각인되어 있어요. 짠! 보이시나요? <laughs> 이렇게 실제로 보면 티가 나는데 영상에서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각인도 해주셔서 선물 주셨어요. 진짜 최고. 이렇게 저의 시계 진열대는 다니엘 웰링턴으로 늘어만 갑니다. 제가 어느 순간부터 귀걸이나 목걸이도 좋아하지만 시계를 좀 더 많이 찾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잘 안 보긴 한데 <laughs> 약간 시계 없으면 허전해. 짠! 예쁘죠? 그리고 어제 행사장에서 사진을 찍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이거 셀프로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그 뭐죠? 이렇게 탁 리모컨에서 탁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백 사진을 찍었습니다. 제가 누르고 찍은 거예요. 여기 리모컨 <laughs> 숨겨놨는데. 여기는 이제 본인이 원하는 문구를 넣을 수 있는데 저는 제 이름 하바다 이렇게 넣었어요. HABADA. 직접 그 자리에서 막 캘리로 적어주시더라고요. 짱! 이렇게 받아왔습니다. 나중에 집에 가서 이렇게 둘 거예요. <laughs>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준비 끝! 이제 준비 다 끝냈고, 짐이 너무 많다. 동대문입니다. 슝. 뭐가 별로 없네요. 그죠? 비가 그쳤나 보다. 그러면 이제 나가볼까요? 갑시다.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네요. 저는 지금 동대문에서 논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서울 운전이 좀 익숙해지기 시작했어요. 미팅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가볼까요? 열려라. 안녕하세요.
한층 올라가서 할 거예요.
아, 네.
네, 고생하셨어요. 끝났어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기는 교보타워입니다. 처음 와보는데 엄청 넓어요. 나 여기 가고 싶은데. <laughs>
처음으로 네, 도입한 회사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갔으면 좋겠거든요.
한 5시쯤에 제 졸업작품 그 사운드 감독님이랑 만나서 후반 작업 사운드 믹싱이라고 하는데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작업실로 가기로 했어요. 근데 중간에 시간이 좀 비기도 했고 오늘 마침 <laughs> 요닝에서 할로윈 그 컨셉 데이를 한다고 <laughs> 기우쌤이 어제 행사장에서 그 말을 하더라고요. 놀러 오라고 하길래 한번 <laughs> 놀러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아까 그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봤는데 <laughs> 진짜 너무 이거 보고 너무 가고 싶은 거예요, 갑자기. <laughs> 이걸 꼭 담아야 돼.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기서 가까우니까 금방 갈 거예요. 출발.
탓 징.
안녕. 내 입술 꺼져야지.
<laughs> 나도 해주라.
진심?
<laughs> 아니, 미안. <laughs>
안녕하세요. 전 유경국입니다.
왜 이렇게 tension up이야? 지금 갑자기 드라이 해준다고 해가지고. <laughs> 언니는 뭐야 오늘 컨셉?
야, 그래. 나?
할로윈, 그냥 할로윈 컨셉이야?
아, 할로윈 하면 떠오르는 것들 다 모아놨어.
<laughs> 아니 근데 기우쌤은 <laughs> 에헴.
에헴. 주짓수 도복이.
아, 나 진짜 이건 아는 척 안 했는데. 진짜 이게 뭐야.
너무 잘 어울려요. <laughs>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 유경이라고 합니다.
네? 제 이름은
가온하시는 말이 없지 참. 아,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이게 뭐야?
뭐라고?
맨 처음 요닝 왔을 때처럼 오늘 그게 컨셉이에요.
아시잖아요. 미스터 할 때 유튜브 채널명이 뭐예요?
바라던 바다. 안 나오는데?
안 나올 거예요.
밑으로 좀 내리면
좀 밑에 있어요.
벌써 1년이 지났네요.
예쁘게 묶어줘.
그래. 아, 예쁘다.
그냥 묶는 거 말고 반 묶어?
네, 근데 좀 위로 이렇게 발랄하게.
안 되겠는데?
<laughs> 왜 안 되죠? 여기 위로 약간 똥 이렇게 알죠 뭔지.
발랄한 애가 해야 되는데?
이렇게 여기 웨이브. 바로 그겁니다. 아니야. <laughs>
그냥 넣어줘.
네. 바다 이거는
와, 귀엽다. 주세요.
이거 400만 원 주면 돼.
진짜 싸게 했다.
선생님, 저는 똥이 너무 작아요.
헐.
진짜 이상하다. 뭐야 이거 다 내가 상상했던 거랑 다른데?
귀여운 그런 거 아니고, 별건 아니고.
잠시만. 아니, 나 이런 망치인 줄 알았다고?
거미줄에 둘러싸인 애 같아.
나
요즘 이거 어플 나온 거 알아? 슬로우 어플?
알아, 알아.
알아?
반만 나와요.
아, 진짜 칙칙하다 오늘. 나 밥 먹으러 갈래.
네, 갑자기.
그래, 가.
네. 고마워요.
800, 800.
좀 깎아주세요.
850만 원.
저기 가세요, 빨리.
아, 이거 좀 벗겨주시면 안 돼요?
머리만 가지고. 저기 네가 입혔으면 좀 벗겨봐.
이걸 줄 몰랐지.
이게 머리가 아니, 필터 진짜 예쁘지?
여기가 사운드 감독님 작업실입니다. 사운드 감독님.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돌아볼 줄 몰랐어. <laughs> 넣어도 돼요?
어.
<laughs> 저의 졸업작품 지금 후반 작업하고 있어요. 이렇게 사운드 믹싱을 합니다. 저도 이제 집중을 해야 돼서 여기 카메라를 놓고 찍을게요. 지금 집에 가는 길에 기름을 넣고 있습니다. 아까 사운드 믹싱 작업을 조금 하다가 제가 사실 내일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새벽에라도 좀 공부를 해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밤에 내려와서 지금 프린터를 <laughs> 해보려고 시험 전날에 내일 아침에 심지어 아침 시험이라서 그렇게 시험을 보게 되겠죠? <laughs> 아, 진짜 걱정된다. 그래서 지금 프린트를 하려고 설정 중입니다.
블랙. 근데 지금 잉크가 많이 없다고 하네요. 뭐 할 수 없죠. 이거 프린트만 좀 시켜놓고 저는 씻으러 가야겠어요. 앞머리를 올려주고 이제 눈화장을 지워보도록 할게요. 깜빡하고 마스카라를 안 해서 조금 더 수월하게 화장을 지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입술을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진짜 막 한다. <laughs> 너무 많이 했어. <laughs> 코를 막았어. 내일 시험이라니 진짜 믿을 수가 없다. <laughs> 과 특성상 시험이 거의 없는 과라서 이번에도 시험 이렇게 보는 거는 2개 있네요. 2개 있는데 내일 첫 시험이에요. 근데 졸업 준비하느라 시험 공부도 진짜 하나도 못하고. <laughs> 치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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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약? 치약? 치약 아, 여기 있다. <laughs> 제가 이거를 며칠 전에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했는데 아니 이게 치약처럼 안 생겼잖아요. 그래서 치약 어디 있는지 한참 찾았네. 이게 또 집에 오랜만에 오다 보니까 딱히 오랜만은 아니지만. 세안 끝! 가야지.
<laughs> 진짜 엉망진창이다. 지금 내가 약간 대충 해서 그렇지. <gasps> 너무 대충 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진짜 공부하는 학생 같다. 아, 공부하고 있어, 공부하고 있어. 공부를 해야죠, 이제. 어디까지 했더라? 뭐. 아, 졸리다, 진짜. 진짜 졸리다. 지금 저는 매우 열심히 공부 중입니다. 그렇게 안 보여도 지금 다 암기하고 있어요. 이거 뭔가 시험에 나올 것 같다. 아, 진짜 이렇게 피곤하고 피곤할 수가. 이 물은 제가 여기에 이너 워터 팩을 넣어서 이렇게 불그스름해졌습니다. 되게 맛있어요. 뭔가 차 마시는 느낌? 네. 그럼 이제 엔딩을 해볼까요? 절대 자러 가는 게 아니고 엔딩을 하고 딱 1시간 공부 탁 하고 1시간? 1시간이면 한 3시 정도 되겠네요. <laughs> 아침 시험이니까 또 이렇게 좀 자야 머리가 돌아가겠죠? 그러면 여기서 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시험기간 화이팅! 오늘 저의 하루를 담아봤는데 정말 정신없고 바쁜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밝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뿅!